안녕하세요. 저는 힙합 보부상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장봉규입니다. 뭐 저는 영상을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은 없고 그냥 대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좋아하는 힙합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들의 이야기를 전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무작정 뛰어들었던 게 거의 사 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사 년 전 무작정 처음 만들었던 이런 좀 구린 <laughs> 그런 퀄리티의 영상들을 시작으로 유튜브에 있는 많은 강좌들을 보고 또 저만의 방법으로 습득하고 또 단련을 해서 이제는 주변 친구들에게 막 영상을 알려주기도 하고 외주 작업을 하고 할 정도로 뭐 조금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뭐 아직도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런 감독님들이 보시기엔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어쨌든 제가 어떻게 편집 실력을 키웠는지 뭐 제 시행착오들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을 예시로 들면서 좀 더 여러분들의 살에 와닿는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전해보고자 합니다. 정말 당연한 이야기고 꽤나 진부한 그런 이야기지만 먼저 어떤 영상을 만들지 기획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이 기획이 잘 되어야지 애초에 내가 의도하는 것을 더 잘 전달할 수 있고 또 시간적으로나 여러 측면에서 경제적이기도 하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평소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기 전 종이에 뭐 구성 방식이나 뭐 주의해야 될 것, 들어가야 될 것 이런 것들을 콘티를 짜는데 뭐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촬영이나 편집에 있어서 사전 기획 과정에 가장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영상은 결국에 어떤 것을 버릴 것인가, 이 버림의 미학이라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항상 컷 편집 과정에서 살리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길이가 너무 길고 또 한 장면 한 장면이 너무 아깝다 보니까 그런 여러 장면들을 쓰다 보니까 좀 더 루즈하고 난잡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기획 단계에서 충분히 기획을 해서 토대를 잘 잡아놓은 다음에 그 토대 안에 있는 그런 요소들을 또 잘 버릴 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채널 성장 꿀팁에서 얘기했듯이 시청 지속 시간을 높일 수 있도록 몰입도 좋은 그런 컷 편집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군더더기들을 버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어떻게든지 시간을 단축해서 편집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단축키를 사용하거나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단축키는 뭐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Q와 W에 자르기 그리고 앞으로 당기기를 넣어서 오른쪽에 마우스를 잡고 Q와 W를 계속 반복을 해서 시간을 많이 줄이고 있고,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이제 저희의 음성을 인공지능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자막을 만들어 주는데, 뭐 이게 백 퍼센트 일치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일일이 다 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 프로그램 내에서 쳐서 자막을 다 만든 다음에 이 자막을 프리미어 프로에 불러내고 그리고 미리 만들어 놓은 텍스트 스타일을 여기에 적용을 시켜서 자막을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속도가 줄어들더라고요. 이것도 여러분들께 권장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 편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가 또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음악 관련 유튜버로서 음악 저작권 때문에 골머리가 아픈 적도 많았었습니다. 뭐 실제로 제 과거 영상들 중 많은 영상들이 수익 창출이 안 되거나 저작권 때문에 영상을 만들고 나서 유통사와 메일을 주고받거나 하는 등 좀 번거로운 문제들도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인터뷰의 경우 미리 사전에 협의를 해서 음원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받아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 다른 영상들의 경우에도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나 무료 유튜브를 통해서 쓰기도 하지만 대부분 아트리스트라는 사이트에 연간 결제를 통해서 해당 사이트의 음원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 아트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약 이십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사람에 따라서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양질의 음원들이 많고 또 무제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쓰기 시작하면서 원래는 다른 사람들이랑 좀 다른 음악을 쓰고 싶어서 아트리스트를 쓰는 건데 좀 겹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아쉽지만 어쨌든 계속 사이트 자체가 커지고 있다 보니까 뭐 괜찮다는 생각이고, 비슷한 사이트들도 꽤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유튜브의 경우 저는 이 유튜브 채널에 진짜 좋은 음원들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셔서 써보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색보정이 진짜 제일 좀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려고 해도 딱히 답이 있는 것 같지 않은 느낌? 뭔가 다빈치 리졸브까지 쓰기에는 너무 빡센 것 같고, 또 그냥 그렇다고 그냥 하려고 하니까 또 좀 아쉽고, 결국에는 눈으로 보면서 여기서 색보정을 스탑을 할 건지 아니면 더 건드릴 건지 이렇게 좀 정하는 작업 같아가지고 이거는 실제로 진짜 많이 해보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뭐 소니 카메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좀 물 빠진 그런 느낌을 좋아하기에 애초에 에스로그로 찍어서 색을 입히는 그런 느낌으로 갔었는데, 이거 찍다 보니까 아, 나는 에스로그를 찍을 때 one stop이나 two stop 정도 높여서 찍는 게 색보정 시에 좀 더 용이하겠구나. 인터뷰를 찍거나 그냥 간편한 영상을 찍을 때는 에스로그는 너무 좀 빡센 것 같고, 그렇다고 로그를 안 하기엔 아까우니까 시네포로 찍자. 이런 식으로 이런 세팅들을 계속 배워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많이 해보고 자기만의 그런 색보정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해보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 처음에 베가스로 영상을 배우기 시작해서 프리미어 프로로 넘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 영상을 제가 공부했던 방법이 뭐 비디오 클래스 하전님이나 편집하는 여자님, 용호수님 이런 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고 이러면서 편집 툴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부터 최대한 영상을 많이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보면서 뭐 땡땡땡 이펙트를 모르겠다, 그러면 프리미어 땡땡땡 이펙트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하면 정말 많은 외국 유튜버가 나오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도 이거는 보고 따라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켜놓고 같이 따라하면서 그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샌가 그 스킬을 제가 습득해 있더라고요. 이런 방식으로 많이 연습을 했고, 또 시간이 남을 땐 그냥 괜찮은 것들을 재생 목록에 다 만들어 놓고 하루에 한 개씩 계속 따라 해보기도 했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양질의 강의들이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막 전문적으로 그렇게 배운 사람도 아니고 그런 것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으니까 저처럼 비전문가 분이 좀 더 살에 맞닿을 수 있는 그런 조언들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아, 이게 다 담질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움도 있고, 뭐 혹시 이 영상 이외에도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 아래 메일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뭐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에스비에이 크리에이티브 포스 감사드리고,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에 힘내셔서 더 좋은 영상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